아, 여기 셔츠 예쁘다.
오리오.
남방, 남방. 저 지나갔어.
오리오 진짜 많아.
남방이랑 모자 사면 될 것 같은데?
들고 다니는.
아, 나 저 노란색 너무 마음에 든다.
아, 취향 봐라.
아, 유리가 이거 되게 싫어할 텐데.
어, 누구나 다, 야, 이런 거는 거의 대부분 있는 좀.
나 이거 파리가 죽겠네.
관광지 아니고 나는 차에 산다면 이런 거.
치우쳐라.
아, 나 진짜 좋다.
아, 찾았다. 이치란.
하나로 한번 계산 한 번에 하게 하나로 하면, 어, 아니, 뭐 똑같이 해.
그건 똑같이 한다.
너 고르고 나와.
내, 내가 추천하는 방식으로.
어, 그래.
나 이거
뭐가 막 들어가지?
그러니까 넌 그렇게 먹어. 나는 여러 개 먹을 거기 때문에 많이 안 먹어.
알았어.
어제 그 식당에 비해서 뭔가 되게 복잡한데.
근데 이거를 이걸 좋아.
글쎄.
기름진 정도?
그 지금 여기 동그라미 표시된 것들이 보통 많이 시켜 먹는 방식.
아,
난 진하게 가지.
그냥 주면 되지.
응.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恐れ入ります。失礼いたします。
그냥 생맥 나왔고요. 생맥 받았니?
알바 구입, 알바 구입. 우리 술 안 시켰어.
진짜 안 시켰어?
뭐요? 술.
생맥.
얘 오늘 술 안 먹는다고.
生ビール.
우와. 야, 기본 시급이 천이백 엔이야. 야간에는 만 오천 원.
와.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야, 나왔습니다. 이치란 라멘 진짜 오랜만에 먹는 거고요. 차슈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거 있고 파 있는데 이제 제가 실파를 조금 더 추가를 했고 다진 마늘도 같이 넣어놨어요. 요거를 이제 다 같이 섞어서 먹어보겠습니다. 확실히 파랑 마늘을 잔뜩 넣어야 더 맛있어. 맛이 좀 더 진해진다고 해야 되나? 이게 점점 맛있어지거든?
점점 맛있어지네.
어.
<laughs> 어제 그 소바집이랑 완전 정반대 컨셉의.
아, 그럼 거기랑 비교가 안 되지. 차원이 달라. 국물 먼저.
음.
아. 아, 이제 면 먹어볼게요.
국물에 파향이 묻어가지고 너무 더 맛있어졌는데? 이게 마늘, 다진 마늘 더 들어간다고 해서 맛이 막 크게 변하진 않았는데 조금 더 넣었더니 저번에 먹었던 거랑 맛이 조금 더 깊어지긴 했어요. 조금 다르네요. 아, 너무 맛있다. 이게 끓여 먹으면은, 집에서 끓여 먹으면 이 맛이 안 나. 와, 말도 없이 먹고 있네, 나. 음, 확실히 <clears throat> 멘야가가 때랑은 좀 다른 느낌, 확실히.
진짜 그냥 혼자 쓰고 와서 쓰구나.
고치소사마 데시다. 아, 이치란 맛있게 잘 먹었고요. 아, 이제 이즈미야 주류백화점이라는 곳에 가서 츠루우메 유즈가 거기 있다는 정보를 입수를 해서 거기서 잠깐 들러볼 생각입니다. 거기서 이제 뭐 만약에 있다면은 몇 개를 살 수 있는지 좀 궁금하고요. 가급적이면은 일 인당 두 병인데 술을 안 산다는 친구가 있어서 제가 그 친구 몫까지 좀 사보려고 합니다. 아씨, 있다.
산토리 위스키 짱 큰 거 누가 사달라는데.
야, 개 큰 거 하나 있다. 씨.
그럼 이거 사서 차로 가져가. 바로 차에 갖다 놓고.
어, 그래야 될 것 같아.
너 이거를 들고 한국에 들어갈 수 있어?
이게 지금 두 병밖에 없네. 천팔백 엔에 살 수 있네.
이번에.
그게 소비자가, 이게 부가세 포함. 지금 츠루우메 유즈를 찾았습니다. 두 병이 남아있고, 어, 큰 것도 막 여러 개 있는데 큰 것까지는 필요가 없는 것 같고 작은 걸로 두 병 일단 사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걸 오키나와에서 사네. 드디어 하나 샀습니다. 와, 씨.
그러니까 뭔데 이게? 샴페인이야?
유자술, 니혼슈 같은 거야.
그러니까 전통주. 아, 전통주.
어, 어.
一人一本だけど、 one people one bottle.
오.
So one person, one bottle.
One person, one person.
OK, OK.
Okay.
Do you have one more? Do you have one?
Yes, uh, yes, one.
うん。
Do you have one more?
Yes, yes.
So total three
Yes, one more.
OK, OK.
Okay.
OK, OK.
pieces can.
韓国でこれはごせんえん。
ああ、やっぱそうなんだ。
ですから。
あ、いや、
すごい美味しい。
はい。
美味しい。
取り
<laughs> 저 츠루우메 유즈가 한국에서는 지금 지에스에서 사만 구천 원인가에 지금 팔고 있어가지고 한 병당.
아, 씨, 그럼 나 사서 살 거야. 더군다나 삼만 원 넘게 팔잖아.
그, 다, 그 안 되잖아. 그거 안 되잖아.
안 돼?
안 되잖아.
당근도 안 돼.
술, 약 이런 거 팔면 안 되잖아. 식품류도 다 안 되고.
건기식도 안 되는데 요즘 법적으로 해결 뭐지?
아.
약간 풀린다는 얘기도 있어요.
어쨌든 그래서 한국에서는 사 먹기가 굉장히 부담스러워서 일본에 오게 되면 저 거의 원가 수준으로 해서 사고 싶었는데 마침 오키나와 주류백화점에서 판다고 해서 저렇게 사봤고요. 만약에 이제 다른데 또, 또 있으면은 이제 사야죠. 일 인당 두 병까지니까.
식당이 우리 나 식당 그런 게 아니네.
어.
그냥 먹자 길거리 오면 이렇게 그런 걸 생각해.
아, 고체비누.
비누는 당연히 고체비누지.
아, 그, 아니야, 액체 비누도 있잖아.
<laughs> 무슨 소리 하는 거야? 그러니까 액체 비누가 이상한 거지. 내가 지금 부정적인 말을 안 하려고 되게 노력하고 있어, 나 지금.
아, 노력 중이야?
<laughs> 어, 긍정적이라고 하려고.
아, 어.
야, 비누 당연히 고체지라고 말하려다가, 어.
이건 삼천 엔이야?
어머, 애기 수영, 애기 옷.
아, 천팔백 엔. 야, 이거 너무 강렬하다, 빨간색. 이천백 엔. 아. 야, 여기서 이제 토이샵을 봤어요. 예. 가차는 아니지만 피규어들을 이렇게 팔고 있네요. 원피스, 뭐, 나히야, 짱구, 막 이렇게 다 있네요. 이제 귀칼은 치고 나가나 봐. 와. 아, 근데 퀄리티가 막 그렇게 좋진 않네. 아, 얘는 좀 귀엽다.
댓글로 달아달라 그래야지. 아, 이쁜지 안 이쁜지.
댓글로 달아주세요.
자, 날치가 마음에 드는 꽃남방입니다. 꽃남방. 아, 거울 보러 가네요. 짠짠짠.
いいね。
아, 마음에 들, 마음에 들어합니다. 네.
아, 너무 좋은데? 아, 이치반 데스.
계산했니?
아, 고카트장에 왔습니다. 지금 요 앞에 살짝 언뜻 비치는 게 카트, 우리가 탈 카트들이고, 아, 근처에 주차를 하고. 아, すみません, excuse me.
すみません. I'm sorry, but uh, can I play now?
No?
Drive now?
Uh, no. Uh,
Only four o'clock?
oh, for, okay, you three people reservation.
Three people.
Okay, you can come uh, now. Please wait five minutes.
Now?
Five minutes. Five minutes.
Five minutes, okay. 나는 지금 되게 기대되는데 이게 제, 되게 재밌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막상 해보면 제일 신나겠지. 어쨌든 예약 시간 했잖아.
그럼, 그럼.
출발 되는 거. 가자 그러면 가는 거지 뭐.
아, 근데 이게 의자가 안, 아, 여기 등받이 시트 조그맣게 있고 여기 목받이가 있고 이거는 gaming 의자처럼 돼 있고. 아, 뭐, 뭐에 앉으라고 하지 않을까? 오른쪽이 악셀, 왼쪽이 브레이크 이렇게 될 것 같은데?
응, 응.
음흠.
야.
아,
응.
아.
응. 엑셀 오른쪽 오케이.
야, 소리 개쩐다. 냄새도 개쩔고.
이거냐?
응.
아, 잠깐만. 이거 맞아?
이거 맞아.
야, 연습 좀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처음, 처음 타? 오케이, let's go! 와, 이거 너무 재밌는데? 와, 근데 매연 냄새 진짜 세다. 일 열! 차들이랑 이렇게 같이 다니는 게 되게 무서운데 되게 재밌습니다. 근데 사람들이 막 쳐다봐. 어, 눈부셔. 아, 진짜 재밌습니다. 지금 굉장히 우스꽝, 우스꽝스러운 모습이지만 지금 너무 신났어요. 너무 재밌습니다. 도로 위를 그냥 다른 차들이랑 같이 다니는 게 너무 재밌고 속도감이 근데 진짜 장난 아닙니다. 한 시속 이십, 삼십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너무 재밌어요, 진짜. 고카트 꼭 해보세요. 너무 재밌습니다.
아, 이렇게 국제거리도 가고 있습니다. 아까는 공항 코스로 돌았고 지금은 국제거리로 돌고 있어요. 아까 왔던 데라서 좀 분명히 우리를, 우리가 지나친 사람들이 있을 텐데 좀 많이 부끄러운데? 아, 한 시간이 됐는지는 모르겠는데 공항이랑 국, 국제거리를 한 바퀴 돌고 왔습니다. 출발했던 지점으로 돌아왔고요. 어, 요게 한 가지 단점은 매연이 개쩝니다. 마스크 꼭 쓰셔야 되고, 그래도 재밌습니다. 엄청 재밌어요. 아, 개존잼. <clears throat> 아, 어땠나요?
너무 재밌었습니다.
아,
저 화장실 가고 싶어요. 아.
was so funny.
Yeah, so fun.
Wow.
Thank you.
아, 진짜 재밌었고, 중간중간에 그 우리 인도해 주시는 그 사장님이 사진도 조금씩 찍어 주시는데, 그거는 뭐 아이폰이면은 이렇게 보내주는 게 있는 것 같은데, 사진이 딱히 뭐 우리끼리 찍은 사진이 그거밖에 없어가지고 일단 퍼가기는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근데 진짜 너무 재밌었습니다. 세상에 저런 게 있다니. 도로를 다른 차들이랑 같이 다니다니 좀 위험할 수도 있는데, 아, 재밌다.